안녕하세요. 국세청 톡톡 명예기자 진수민입니다. 오늘은 납세자의 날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납세자의 날은 무엇일까요? 납세자의 날은 매년 삼월 삼일 국민의 납세 의식을 높이고 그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만들어진 법정 기념일입니다. 첫 제정은 국세청이 생긴 천구백육십칠 년입니다. 우선 납세의 의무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당연히 이행해야 할 근로의 의무, 국방의 의무, 교육의 의무, 납세의 의무, 이 사 대 의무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삼십팔 조에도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의 의무를 진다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납세를 기념하는 날인 납세자의 날의 역사 또한 굉장히 긴데요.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삼일 국세청이 발족되며 처음 만들어졌고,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세금의 날로 지정되었고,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관세의 날로 지정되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세금의 날과 관세의 날을 통합하여 조세의 날로 지정하였으며, 이천 년에 부정적 이미지가 있다는 이유로 납세자의 날로 명칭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이루어진 이천이십사 년 납세자의 날 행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납세자의 날 행사에서는 훈포장 등을 수상한 모범 납세자와 세정협조자, 고액 납세 탑 수여 기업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전국의 모범 납세 수상자에게 국세청장 명의의 축하 서신과 홈페이지용 모범 납세자 상징 이미지를 보내 감사의 뜻을 전달하는 시간 또한 가졌습니다. 납세자의 날을 기념하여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온라인에서는 국세청 유튜브 삼월 삼일 댄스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고, 오프라인 문화 행사로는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국립조세박물관 특별전 개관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창작 문예 활동을 진행하고 있기도 한데요. 전국 청소년을 대상으로 세금 작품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간은 오는 유월까지입니다. 다음으로는 국세청 홍보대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세청 홍보대사로는 배우 강하늘님과 신혜선님이 선정되었습니다. 국세청 홍보대사는 어떻게 선정될까요? 국세청 홍보대사는 모범 납세자로 선정된 연예인 중 두 명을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국세청 홍보대사는 자신의 일을 성실히 하기도 해야 하며 세금 납세를 성실하고 바르게 한 사람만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된 국세청 홍보대사들은 무슨 일을 할까요? 국세청 홍보대사들은 적극적으로 대중들에게 성실 납세 문화 확산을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국세청 홍보용 화보를 찍거나 공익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국세청 홍보대사들에겐 어떤 혜택이 주어질까요? 찾아보니 세무조사 유예, 철도 운임 할인, 무역보험 우대 등등 정말 다양한 혜택들을 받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납세자의 날과 국세청 홍보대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국세청 톡톡 명예기자 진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